좋은데 태어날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늘 사람이 완벽하게 살 수는 없으니까.
그게 경신이라고.
그래서 이제 이런 벌레들이 올라가지 못한, 이런 애들이 약점이 뭐냐면 내가 잠을 자면 올라가서 보고를 하는 거거든요.
어, 그래요?
그래서 이제, 아, 잠을 자지 말아야겠다. 그래서 경신날 주문하는 게 <laughs> 기도하고 이런 게 밤새서 기도하는 게 얘네들이 속이기 위해서 서로 서로 마찬가지로. 그래서 아니, 보고를 안 하면 일단 죄는 없고 그냥 상도 없지만 일단은 무탈한 거니까.
원래 이게 우주는 비이원성이라 천지가 하나였는데, 예? 부처의 세계는 천지가 하나잖아요.
예,
원래 남자 여자가 하나였어.
그렇죠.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응.
예? 남자 안에 여자가 있어가지고 몸이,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서양에서는 여기 유방을 만들어.
장동체, 장동체, 응. 아하,
<laughs> 남자 얼굴, 수염을 여기다 길러. 관세음보살도 그런 거 많잖아요.
예.
관세음보살 상 보면은 수염 있는데 <laughs> 유방이 있어. 관세음보살이. <laughs> 여자 옷 입고 있어. 그러니까 양성동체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 남자와 여자는 원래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근데 둘이 갈라졌다 이게.
남녀로.
그러니까 예전에 같은 몸이었으니까 <laughs> 잘 알고 있을 거 아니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우리가 하늘과 땅으로 나눠졌다. 하늘과 땅이 예전에는 하나였는데 하늘과 땅으로 나눠졌다는 얘기야. <laughs> 그 견우와 직녀가 원래 하나였는데 견우하고 직녀로 나눠졌다 이거야. 그런데 3과 4, 세 번째 차크라에서 오는 거는 땅에 있는 존재가 올라가는 거고, 네 번째 차크라로 내려오는 존재는 하늘에 있는 존재, 하늘이 내려오는 거란 말이에요.
하늘에 내려.
두 개가 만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과 땅이 <laughs> 원래 견우와 직녀가 원래 한 몸이었으니까 만나보니까 얘 친구다. 그러니까.
그러겠죠? 보니까 옛날 친구네. <laughs> 옛날에 내가 알던 사람이야. 그 여태까지 못 만났잖아. 왜 못 만나면 이게 안 되거든. 얘 둘이 만나야지. 그래서 부처의 아버지와 부처의 어머니가 <laughs> 왜 서로 떨어졌다가 둘이서 서로 떨어졌다 둘이서 만난 거야. 그렇겠죠? 아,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예전에는 천지가 하나였다는 거예요. 천지가 하나였는데 그것이 둘로 갈라졌어요. 신화에서도 그렇게 나와 있어요. <laughs> 원래 남녀가 하나였던 나 하나였는데 그 누가 갈랐냐면은 바람이 갈랐다고 그래요. 바람이 그 공간을 열어가지고 갈라놨다. 이게 지금 바람, 그 얘기가 뭐겠어? 바람풍이잖아요. <laughs> 호흡. 두 개의 세계를 왔다 갔다 하려면 호흡으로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바람풍. 그렇죠? 그렇게 갈라놨다고 하는 그게 다시 신화인데, 어쨌든 이렇게 갈라진 것이 다시 하나로 만나야지 보신불이 생긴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 두 개가 하나가 된 존재, 두 개가 하나가 된 존재.
모든 인연이 영원히 안락과 안락의 원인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모든 인연이 영원히 고통과 고통의 원인을 여의기를 원합니다. 모든 인연이 영원히 고통이 없는 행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모든 인연이 탐진의 마음을 멀리 여의어 평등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옴 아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옴 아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옴 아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